찬송가 200장 함께 찬양 부르시고 오후 2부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200장입니다.
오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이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밝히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귀한 주님의 말씀이 내 노래 되도다. 모든 사람을 살리니 생명의 말씀이 값도 없이 받아 생명길을 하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널리 울리어 퍼지는 생명의 말씀이 맘의 용서와 평안을 골고루 주나니 예수 말씀 듣고 복을 빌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렇게 더운 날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하여 듣고 싶어서 기쁜 마음으로 주의 성전에 모인 한성교회 모든 주의 자녀들에게 축복을 내려주시옵소서. 안식월을 맞이하는 목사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선택하신 주의 종이 안식월의 시간을 맞이할 때 주님 성령께서 같이 동행하시어 참된 평안과 휴식을 주사 더욱더 하나님을 위하여 열심히 일할 수 있는 휴식의 기간이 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안식월에 목사님을 대신하여 주의 말씀을 대신 전해주실 전도사님, 그 입술 위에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시사 성령이 가득한 주의 말씀이 한성교회에 임하는 축복을 내려주시옵소서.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교회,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교회, 하나님께 끊임없이 기도하는 교회, 찬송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 중심이 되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이웃을 사랑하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다운 한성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병든 자, 약한 자가 있다면 하나님 치유해 주시사 하나님의 치유를 받아 하나님을 증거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청년부가 이번 수련회를 통해 하나로 연합하는 계기가 되게 하여 주시고 늘 항상 함께해 주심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실 말씀 잠언 1장 1절에서 6절까지 말씀입니다. 잠언 1장 1절에서 6절까지 말씀.